오늘 병상의 창가에 머무는 햇살처럼 혹은 고요한 밤의 위로처럼 주님이 당신을 찾아오셨습니다. 몸의 통증과 마음의 불안으로 잠 못 이루던 시간들이 얼마나 길었나요?
짙은 어둠이 땅을 덮고
오늘 이 시간은 당신의 아픔을 아시는 주님 앞에 모든 짐을 잠시 내려놓는 시간입니다.
만민을 가려도 내 영혼아 주저앉아 울지 마라.
당신의 곁에 계신 주님의 온기를 느껴보세요. 성경 말씀 이사야 육 장 일 절.
보라, 여호와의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내 위에 임하였으니
오직 여호와께서 네 위에 임하실 것이며 그의 영광이 네 위에 나타나리니.
가장 낮은 곳에서 이제는 고개를 들라.
예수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내 자녀야. 지금 네가 지나는 이 어두운 터널이 끝이 없을 것처럼 느껴지느냐? 거칠어진 숨소리와 남몰래 흘린 눈물을 내가 다 듣고 보았단다. 오늘 내가 네게 말한다. 일어나라. 이것은 단순히 몸을 일으키라는 말이 아니란다. 절망에 짓눌린 내 마음이 나의 사랑을 힘입어 다시 일어서길 바라는 나의 간절한 외침이란다. 세상은 너를 아픈 사람이라 부르지만 나는 너를 나의 영광을 머금은 자라 부른다. 내 몸의 약한 부분마다 나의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어 주마. 비록 지금은 캄캄해 보일지라도 머지않아 내 입술에서 회복의 찬송이 터져나올 거야. 너는 다시 빛날 것이고 너의 회복을 통해 많은 이들이 소망을 얻게 될 거란다. 내가 너를 붙들고 있다. 조금만 더 힘을 내라.
전하는 말씀을 묵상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치료의 광선이신 주님, 이 시간 육신의 질병과 싸우는 당신의 귀한 자녀에게 안수하여 주옵소서. 이사야에게 약속하신 그 영광의 빛이 지금 이 병실에, 이 몸 구석구석에 임하기를 원합니다. 고통의 밤이 지나가고 생명의 아침이 오게 하소서. 마음의 불안은 떠나가고 주님이 주시는 하늘의 평안이 온몸을 감싸게 하옵소서. 우리를 온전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의 빛이 지금 당신의 몸과 마음을 만지고 계십니다. 그 빛이 당신을 치료할 것입니다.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이제 같이 가사를 음미하면서 찬양으로 나갑니다.
짙은 어둠이 땅을 덮고 짙은 어둠이 땅을 덮고 만민을 가려도 내 영혼아 주저앉아 울지 마라. 보라, 여호와의 영광이 내 위에 임하였으니 가장 낮은 곳에서 이제는 고개를 일어나 빛을 발하라. 나의 사랑아, 내 빛이 이르렀고 영광이 머문다. 나라들이 네 빛으로, 왕들이 네 광명으로 기쁨의 춤을 추며 내게로 달려오리라. 눈을 들어 사방을 보라. 회복의 물결을 먼 곳에서 안겨오는 너의 자녀들, 바다의 풍부와 열방의 재물이 내게 오리니 네 맘은 화창하며 크게 기뻐하리라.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너는 내 영광의 찬송이라. 너는 나의 빛이라.
계속 기도하겠습니다.